부동산으로 부자 될 기회는 언제일까요?
이게 오고 있는 거예요. 거의 십 년 만에 온 거잖아요. 쓰면서 가격이 오르는 건 부동산이 유일하니까 싸게 사면 살수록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.
음. 어.
얼마나 좋습니까? 제가 가격 빠진다 보니까 폭락론자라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에요. 저는 쌀 때 사자는 거예요.
음.
제가 안 사자는 게 아니고. 근데 그런 기회가 오니까 제가 가장 많이 또 하고 다니는 얘기가
집값 회복이 다른 지역보다 빠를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좀 궁금하거든요.
두 가지인데요. 먼저 빠졌고 많이 빠졌기 때문이요. 그리고 입주 물량이 없어요. 일억 원이 상당히 큰 돈이에요. 여러분들이 지금 집값이 많이 올라서 일억 원 갖다 어떻게 해야 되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회가 오고 있거든요.
대표님의 저서 이제 집이 온다 책 홍보 페이지에 역대급 기회가 오고 있다 그렇게 이제 어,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렇다면 부동산으로 부자 될 기회는 언제일까요?
네. 음. 이게 오고 있는 거예요.
음.
이미 이제 오고 있는 거고 거의 십 년 만에 온 거잖아요.
음.
이천십팔 년도, 구 년, 십 년도, 십이 년도 이렇게 집값이 빠졌었으니까 한 십 년 만에 이제 오는 거고, 집값이 빠지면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다.
음.
근데 쓰면서 가격이 오르는 건 부동산이 유일하니까 싸게 사면 살수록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.
음. 어.
얼마나 좋습니까? 제가 가격 빠진다 보니까 폭락론자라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에요. 저는 쌀 때 사자는 거예요.
음.
제가 안 사자는 게 아니고. 근데 그런 기회가 오니까 제가 이 책 이름도 집이 온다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집이 막 오고 있는 거예요. 아. 이게 인간관계하고 똑같은 겁니다.
네. 음.
사람도 보면 연애할 때 뭐냐면 가는 사람 잡을수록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
힘들죠.
집이 갈 때가 있어요.
아.
저렇게 가. 근데 막 잡으려고 막 뛰어가. 어? 막 가고 막 뛰어갔더니 그, 그 거래하러 갔더니 아, 이거 갑자기 또 오천만 원 올려주세요. 막 이런 식이에요.
아. 음.
도망가.
어.
이때는 내 집 마련하기 힘들고 그때는 좋은 시기가 아니에요.
음.
근데 난 가만히 있는데 집이 와요, 이제.
음.
가격이 떨어지면서 나 좀 사줘. 이럴 때 온단 말이에요. 음. 그럴 때가 이제 그런 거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.
아무튼 오고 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오고 있다.
오고 있다.
어디까지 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오고 있다.
오고 있다. 예.
이게 핵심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지역 관점에서 보면 세종시의 집값 회복이 다른 지역보다 빠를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좀 궁금하거든요.
예. 두 가지인데요. 먼저 빠졌고 많이 빠졌기 때문이요.
아.
자산시장이니까 먼저 빠졌고 그리고 많이 빠졌으니까 먼저 회복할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시점으로도. 그래서 그 시점에 대해서 사실 제가 지금 보고서를 작성 중인데 어쨌든 음, 전국에서 세종시가 좀 더 빠르지 않을까?
음.
회복이. 그리고 그런 어떤 거래량이 증가하는 구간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건 먼저 빠졌기 때문에.
그 지금 약간 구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인구가 좀 감소를 하고 그래서 약간 지방 소멸, 이게 사실 키워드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뭐 차치하고서라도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약간 뭔가 펀더멘탈 쪽으로 좀 좋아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, 그러면?
그렇죠.
음.
왜냐면 주변의 수요를 흡수하고 있어요. 어, 충청도 그런 수요라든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뭐 거기 정부청사라든가 공무원분들의 수요가 있으니까 그런 수요들을 이렇게 흡수하고 있고, 이제 세종시가 생긴 지 꽤 기간이 됐거든요.
음.
이제 한 뭐 처음 생긴 지 한 십 년 정도 됐으니까, 그러면 이제 도시가 모습을 갖추면서 뭐 교육 인프라라든가 뭐 상가라든가 이런 인프라들이 구축되고 있는 거죠.
음.
그래서 주변의 수요를 끌어당기는 게 사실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가격 메리트만 생기면 수요는 들어올 수 있다. 그 수요가 어떤 수요? 투자 수요예요.
아.
그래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투자 수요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세종시도 마찬가지로 이게 동일한 현상인 거예요. 세종시에도 전세 가격을 잘 볼 필요가 있죠.
음.
전세 가격이 다른 지역보다 덜 빠지고 사실 있거든요. 요즘. 그리고 세종시에는 입주 물량이 없어요.
오.
먼저 나빠졌으니까 누가 거기다 지었겠어요.
아. 아, 그러게요, 진짜.
그러니까 그, 그게 제가 다 일관성이 있죠, 제가.
음. 아, 그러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사실 이래야 되거든요.
어.
근데 어쨌든 그런 차원에서 세종시가 먼저 좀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.
음.
음.
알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목돈 일억이 있는 무주택자가 지금 반드시 집을 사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떤 곳을 보는 게 좋을까요?
아, 이 일억이, 일억 원이 상당히 큰 돈이에요. 여러분들이 지금 집값이 많이 올라서 일억 원 갖다 어떻게 해야 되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어, 여러분들 잘 활용하면 부동산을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지역은 아직 말씀드리기 힘들어요. 음. 지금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 변화를 또 읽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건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다음에 한번 더 모시는 걸로.
<laughs> 이러면서 제가 또 다음을.
<laughs> 네. 아, 예, 좋죠.
<laughs> 네, 네, 네.
저요, 저요, 좋죠, 뭐. 아무튼 그 투자 레터 잘 받아보시면 힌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.
네, 네, 네. 어, 좋습니다.
네네.
네.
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여러분들 그 내 집 마련 하셨, 하실 때도 부동산이 두 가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하나는 쓸 수 있는 자산이기도 하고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기도 하는데, 투자하는 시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투기나 투자를 조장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살 집을 살 때도 투자하는 관점에서 보자는 거죠. 그러면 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투자하는 관점으로 보면 내가 거주하는 집이더라도 시점이 더 중요하게 될 거고, 그쵸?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보다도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지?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뭐 나의 시점과 시장의 변화도, 이런 변화도 읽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꼭 자산시장을 보실 때 그게 주식이든 어, 부동산이든 투자 관점으로, 투자의 시각으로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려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그러려면 사실 연습과 공부와 그리고 생각의 변화가 필요합니다. 음. 그래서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또 하고 다니는 얘기가 음, 제 레터에, 제 보고서에도 썼지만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금방 잊어버려야 돼요.
음.
특히 부동산에서는. 뭐냐면 이런 식이죠. 아, 내가 옛날에 강남 아파트 살 수 있었는데 어, 지금은 내가 수도권에도 못 사네.
음.
그럼 이건 가격이 폭락해야 돼. 이 가격은 정상이 아니야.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.
음.
과거가, 과거의 여러분들의 결정과 생각이 앞으로의 선택에 좌지우지 돼서는 안 돼요. 투자는.
음.
절대로. 이거는 잊어버리세요. 그래서 아이처럼 돼야 돼요. 아이 보세요. 아이들 보세요. 엄마한테 막 혼납니다. 근데 그거 마음에 담아둬요?
안 더.
아니에요. 금방 잊어서 엄마 나 사탕 주라. 이래요. 이래야 돼요.
음.
투자를 잘 하시고 내집 마련 잘 하시기 위해서는 잊어버리는 연습을 하세요. 그런 게 되게 중요해 보입니다. 음. 특히 집에서는. 예전을 회상하고 야, 그 집이 내가 오억에 살 수 있었는데 지금 몇 억이냐? 이거 뭐 십오억이야? 말이 되냐? 오억까지 떨어져야지. 아무 도움이 안 된다.
음.
다시 시작하시고 다시 생각하시고 그건 다 잊어버리시라. 음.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변화도 제대로 읽으실 수 있고 내 집 마련도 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뭐 사실 기사만 보면 어 정말 이거 반등하는 거 아니야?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.
음.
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사실 앞으로 집값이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은 방금 말씀해 주신 그런 데이터들 명확하게 뭐, 뭐 매물이라든지 뭐 거래량이라든지 입주 물량 음.
음. 음.
그런 것들을 보고 사실 우리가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또 대표님께서 제시해 주니까 자료 잘 보시면서 현명한 판단하시고 또 대표님께서 하시는 서비스 투자 레터 잘 받아보신다면 분명히 다음에 정말 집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무료입니다.
알겠습니다. 우리 언제 일어날지 몰라요. <laughs> 네. 네, 지금까지 이광수 대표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